자, 한 달 미룬 Q&A 시작해봅시다. 나이 16살 09년생입니다. 키, 몸무게. 키는 176이고 몸무게는 비공개지만 저체중입니다. 목소리 왜 이렇게 좋으시나요? 그래요? 여친이 있으신가요? 없긴 한데 초3 때 고백 받아왔거든요. 그때 너무 부끄러워서 거절했습니다. 마크 말고 다른 게임 하실 건가요? 채널 주제가 마크기 때문에 안 할 것 같긴 합니다. 시참 컨텐츠 계획. 생각 중이기는 한데 서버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명령어, 플러그인 이런 것들을 하나도 모르기 때문에 시참 컨텐츠를 한다면 한참 뒤가 아닐까 싶습니다. 평일에 얼마나 바쁘신가요? 옛날에 1일 1영상 하던 시절에 평일 컴퓨터가 금지여서 몰래몰래 했었거든요. 보통 학원 끝나면 부모님 오셔가지고 최대한 빨리 찍어야 돼서 굉장히 바빴는데 요즘은 학원을 안 다니기 때문에 전보다는 괜찮아졌습니다. 하지만 학생회라 행사하기 전에는 준비해야 돼서 바쁩니다. 구독자 1000명 공약. 원래 구독자 1000명 공약이 목소리 공개랑 디코 서버 만드는 거였는데 복귀하면서 두 개 다 해버려서 아직까지는 어떤 걸 공약으로 할지 정하지는 않았습니다. 합방 계획. 합방을 하고 싶은데 같이 할 사람이 없어서 못해요. 친한 유튜버. 아쉽게도 없습니다. resource pack을 만드실 생각이 있나요? resource pack을 만든 적이 있었긴 했거든요. 왜인지는 몰라도 인게임에 적용이 안 돼서 그냥 포기했습니다. 천랑 이름의 뜻. 제가 가장 좋아하는 별이 시리우스라는 별인데 시리우스를 한국말로 천랑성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천랑성은 뭔가 거시기 해가지고 성을 빼고 천랑으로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마크 한지 얼마나 되셨나요? 마크를 핸드폰 마크로 처음 접해봤는데 그게 초4쯤이고 컴마크는 제가 컴을 중2 때 사서 그때 처음 접해봤습니다. 컴 사자마자 마크를 샀었는데 한번 해보고 그 뒤로 마크를 안 했습니다. 제대로 해본 건 유튜브 시작하면서 하이픽셀 한 게 전부네요. 다른 유튜버랑 영상 찍으실 건가요? 찍고 싶긴 한데 찍을 사람이 없는. 첫 영상을 올렸을 때 구독자 수 3명. 얼공하세요. 구독자 1000만 명 가면 얼공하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구독. 브롤스타즈 하시나요? 초딩 때는 많이 했었는데 중학교 가고 나서부터는 안 합니다. 유튜브는 언제까지 하실 계획인가요? 유튜브가 망할 때까지 할 예정입니다. 컴퓨터 사양. 마지막 핫픽 접속. 유튜브 접고 나서 한 번도 안 들어가긴 했는데 최근에는 듀얼하러 들어가긴 했습니다. 핫픽은 앞으로 안 하시나요? 일단 본계에서는 아마 안 할 것 같고 두 개가 있거든요. 시간 날 때 여기에 짧게 핫픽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아했던 게임. 좋아했던 게임은 없는 것 같고 좋아하는 게임을 말해보자면 오버워치랑 마크 좋아합니다. 게이인가요? 자, 다음 질문. 애니 보시나요? 리제로라고 진짜 개 명작인 애니입니다. 한 번씩 봐보세요. 오펜무. 검정.